자, 사십삼부터 사십오 번까지예요. 이건 좀 감동적인 얘기입니다. 제니퍼는 was on her way home, 집으로 오는 길이었습니다. She decided, 그래서 she는 제니퍼죠. 제니퍼는 결정했어요. To stop at a gas station to get coffee. 커피 한 잔을 먹기 위해서 주유소에 좀 들르기로 결정을 했죠. After she paid for her coffee, 그녀가, 제니퍼죠. 제니퍼가 자신의 커피 값을 지불한 후에 she got back into her car. 제니퍼는 그녀의 자동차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before she started it, 그녀가 그 자동차를 시작하기 전에, 계속 제니퍼죠. 제니퍼는 noticed a woman. 자, notice 보이죠? 이거 지각동사야. 목적 다음에 동사원형이나 ing야. 여기다가 stand를 써도 괜찮아요. 한 여자가 서 있는 걸 봤죠. Outside in front of the building. 그 건물 외부에 서 있는 걸 봤습니다. She couldn't tell. She could tell. 에서 tell은 구별하다는 뜻이야. 제니퍼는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The woman, 그 여자가 was homeless. homeless라는 것을요. 앞으로 이 homeless 여자는 H로 적을게요. By her appearance. 자, 그녀의 외모로 봤을 때, 그치? 노숙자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Her clothes, 그녀의 H, 그녀의 옷, 아이씨. 그녀의 옷들은 were worn, 낡았습니다. 그리고 she was nothing. 그녀는 단지 nothing but only야. 그녀는 단지 뭐밖에 없었어? Nothing but은 only야. 음. 피부와 뼈밖에 없었습니다. She must, she must have not, she must have not had enough money to get something to eat. H죠. 그녀는 자, must have 피피가 뭐야? 뭐뭘 했었던 게 틀림없다야. Not had니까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게 틀림없다. Must have 피피가 뭐라고요? 뭐뭐를 했었던 게 틀림없다. 충분한 돈을 가지고 않았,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게 틀림없었습니다. 먹을 걸 살. 제니퍼는 혼자 생각했어요. Feeling pity. 자, 뭐 하면서? 컴마 되면 이제 뭐 하면서죠. 자, 죄책감을 느끼면서요. 동정심을 느끼면서요. 그녀에게. Homeless죠. Suddenly, 갑작스럽게. A dog, 한 개 한 마리가 walked up to the front of the building. 건물 앞으로 나왔습니다. Being a dog lover. 자, as she was였겠죠. 음. 그녀는 애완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니퍼는 제니퍼는 noticed, 알아차렸습니다. 그 강아지가 was a German Shepherd, 독일산 셰퍼드라는 것을 알았죠. She could also tell. 여기서 she는 역시 제니퍼죠. 제니퍼는 또한 말할 수 있었습니다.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강아지가 was a mother, 어미개라는 것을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anyone could notice, 누구나 알아차릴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She had been feeding puppies. 그녀가, 그래서 그녀가 이건 강아지예요. 음. 강아지는 D라고 할게요. 음.
그녀가 강아지를 강아지들을 어, had been feeding, 뭐 젖을 물려왔다라는 것을 알아챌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The dog, 그 강아지는 was terribly in need of something to eat. 먹을 뭔가가 엄청나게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she felt so bad for her. 그래서 she는 누구야? 제니퍼죠. 제니퍼는 그래서 her는 누구야? 강아지죠. 강아지는 D라고 할게요. D. 자, 그 강아지에 대해서 너무나 안 됐다고 느꼈죠. She knew. 제니퍼는 알았습니다. 만약에 그 강아지가 didn't eat soon, 곧 뭘 먹지 못한다면 she, 강아지죠. 강아지와 그녀의 강아지들도 그, 가, 그 개와 그녀의 강아지들도 아마 살아남을 수 없을 거란 것을 알았죠. 자, 그다음에 이렇게 원래 이게 성공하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성공하다라는 뜻보다는 살아남다 뜻이 더 맞겠죠. 제니퍼는 sat in her car, 자신의 차에 앉았습니다. Looking at the dog, 강아지를 바라보면서요. She noticed, 그녀는 알아차렸죠. People were walking by, 사람들이 걸어가고 지나가고 있었다. Without paying attention to the dog, 강아지에게 주의를 기울인 것 없이. 그러나 she, she는 누구야? She, 그래서 제니퍼죠. 제니퍼는 여전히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았죠. However, 그러나 someone did, 다른 누군가가 했습니다. 그나마 삽입 넣을 수 있겠죠. 다른 누군가가 했어요. 바로 누구야? The homeless woman, 그 노숙자 여자. Who Jennifer thought, 제니퍼 thought는 가로치세요. 제니퍼가 생각하기에. 그래서 who didn't have야. 여기다 who 대신에 whom 쓰지 마. 음, 아이고. 자, 제니퍼가 생각하기에 뭐야? Didn't have money, 돈이 없었던 노숙자 여자가 to buy herself anything to eat, 먹을 뭔가를 스스로에게 사줄 수, 없, 사줄 수 있는 돈이 없다고 생각했던 그 노숙인 여자가, 자, 노숙인 여자가 주어 went into 동사죠. 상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what she did, 그래서 she는 누구야? Homeless죠. 그 노숙인 여자가 했던 것은 했던 것이 brought tears to Jennifer's eyes. 제니퍼의 눈에, 눈에 눈물을 가져왔죠. She had gone, homeless죠. Homeless는 had gone into the store, 상점으로 갔습니다. 상점으로 갔고요. Bought, 샀습니다. 뭐야, dog food, 개 음식 한 캔을요. 그리고 fed the dog, 그, 그 강아지에게 먹이를 줬죠. She, homeless죠. 그녀는 그녀는 또한 너무 행복해 보였습니다. To do it as well. 또한 마찬가지로 그것을 하게 돼서 굉장히 행복해 보였죠. Watching the scene. 자, 그 장면을 보는 것은 changed Jennifer's life entirely. Entirely는 완전히란 뜻이죠. 완전히 제니퍼의 인생을 확 바꿔버렸죠. You see, 실은 that day, 그날은 엄마 바로 Mother's Day, 어머니의 날이었죠.
It took, it took는 뭐뭇이 걸리다, 뭐뭇이 필요하다는 뜻이야. 뭐가 필요했어? 노숙인 여자 한 명이 필요했습니다. To show her, 그녀에게 보여주기에는요. 그래서 그녀는 제니퍼죠. What selfless giving and love is. 이타적인 베품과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에는 한 명의 노숙자만 필요할 뿐이었죠. Selfless야. 이타적인이죠. Selfish가 아니야. 이거 빈칸 나올 수 있겠죠. 그 노숙인 여자가 보여준 게 바로 뭐야? 이타적인 베품과 사랑이었죠. From that day on, 그때부터 제니퍼는 has helped people in trouble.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왔죠. 특히 엄마들을요. 자, 엄마들 ing 보이죠? 이거 잘 봐줘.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Struggle. 엄마들이 struggle 쓰면 안 돼. Struggle 그냥 동사형 쓰면 안 돼. 뭐야? 노- 고군분투하고 있는 엄마들이죠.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엄마들을 도와줘 왔죠. The homeless woman, 그 노숙인 여자는 made, 만들었습니다. 제니퍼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죠.